자, 오늘은 중학교 1학년 2학기 회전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면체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오늘은 회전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회전체란 말 그대로 어떤 평면 도형을 회전을 시켜서 만들어진 입체 도형입니다. 자세하게 말하자면 평면 도형이 있는데 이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해서 1회전, 한 바퀴를 돌릴 때, 1회전을 시킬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을 바로 회전체라고 합니다. 먼저 이 회전체에는 아까 전에 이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해서 1회전을 시킨다고 했는데 이때 회전시킬 때 사용하는 직선이 바로 회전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여기 이 원기둥이라는 회전체를 보면 옆면을 만드는 이 선분이 있는데 이 선분을 모선이라고 합니다. 모선은 회전체의 옆면을 만드는 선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여기 옆에를 한번 보시면 직사각형 모양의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해서 이 회전축을 기준으로 하여 1회전을 시켰을 때 원기둥이 나왔습니다. 여기에서 이 아랫면과 윗면을 밑면이라고 하고 옆에 있는 곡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배웠듯이 이 사용하는 회전을 할 때 사용하는 직선의 회전축, 옆면에서 옆면을 만드는 선분을 모선이라고 합니다. 직사각형, 직각삼각형, 반원 이렇게 세 가지의 평면 도형을 한 원을 직선을 축으로 해서, 즉 회전축을 기준으로 해서 1회전을 시키면 직사각형은 원기둥, 직각삼각형을 1회전 시키면 구, 반원을 1회전 시키면 구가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원뿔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각 다면체에 대해서 배울 때 각뿔대란 무엇일까라고 해서 각뿔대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각뿔대란 각뿔에서 밑면에 평행한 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두 입체 도형 중에서 각뿔이 아닌 쪽의 입체 도형을 각뿔대라고 했었죠. 오늘은 그것과 비슷한 원뿔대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뿔대는 각뿔이 아니라 원뿔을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이 두 입체 도형 중에서 원뿔이 아닌, 하나는 원뿔이고 하나는 원뿔이 아닌데 원뿔이 아닌 쪽의 이 아래쪽의 입체 도형을 바로 원뿔대라고 합니다.
이런 원뿔대에는 밑면, 옆면, 높이가 있는데요. 밑면은 아까 평행한 평면으로 잘랐다고 했기 때문에 이 서로 평행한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합니다. 또 옆면은 밑면이 아닌 이걸 둘러싸고 있는 곡면을 옆면이라 하고요. 마지막으로 원뿔대에서 두 밑면의 수직인 이 선분의 길이를 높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 회전체와 원뿔대의 개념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오늘 배운 이런 회전체의 성질이 있습니다. 회전체의 성질은 무엇일까요? 먼저 첫 번째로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의 경계는 항상 원이다 라는 것입니다. 여기 위에 그려놓은 원기둥, 원뿔, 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면으로 자르면 여기 이 자른 단면의 경계가 항상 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밑면이 다 원 모양이기 때문에 자른 단면의 경계가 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두 번째를 보면 회전체를 회전축을 이번에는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모두 합동이고, 여기까지만 한번 볼게요. 회전체를 이제 회전축을 포함해서 이렇게 자른 단면을 보면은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고 이 원기둥을 보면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는데요. 이것은 이렇게 반으로 잘랐으니까 이쪽 자른 단면과 이쪽 자른 단면이 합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회전축에 대하여 선대칭 도형이다. 그쵸? 이렇게 회전축이 딱 수직으로 나 있으니까 두 개가 선대칭 도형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참고로 위에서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의 경계는 항상 원이라고 했는데요. 이 원은 모두 같은 원이지만 모두 그 생긴 단면이 항상 원이지만 그것의 크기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예를 들어 이 원뿔의 경우를 한번 본다면 회전축의 수직인 원이어도 여기 위쪽에 있는 원의 크기와 아래쪽에 있는 원의 크기가 다르죠. 그렇기 때문에 그 크기는 항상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는 어느 방향으로 잘라도 그 단면은 항상 원이 나오게 됩니다. 어느 방향으로 잘라도 모두 자른 단면은 원이라는 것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회전체란 무엇일까? 회전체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. 그럼 오늘 다 끝!